예, 오늘 비가 출출 내립니다. <clears throat> 아, 참 꿀꿀한 날이네요. 꿀꿀한 날이요. 음, 꿀꿀한 날이라서 꿀꿀한 이야기 해볼까 싶어서 또 영상을 한번 틀어봅니다. 아, 상담하다 보면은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어휴, 관도 없는데 어떻게 직장을 다녀? 어, 어, 영상이 좀 파격적이, 제목이 조금 재밌죠? 관이 없으면 직장을 다녀라 뭐 이런 건데. 음. 근데 이제 많은 이제 사람들이 저기 사주를 보러 가면은 관이 없는데 어떻게 직장을 다녀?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죠. 음, 넌 직장이 없다 뭐 이런 얘기, 극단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고, 초보들이 많죠. 함량 미달인 사람들도 많고, 음, 뭐 이런 저를 보고 너는 누구 깔려고 영상 만드냐 그렇게 했는데, 어, 깔 건 까야지. 잘못된 건 바로 잡아야지. 어, 뭐 내가 뭐 누구, 누굴 인신공격하는 것도 아니고, 어? 잘못된 걸 잘못됐다라고 말하는데 그걸 가지고 누굴 깐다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누굴 깠어? 내가 깐 적이 뭐가 있냐고. 어, 난 누구를 깐 적은 없어요. 그 누구도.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합당한 논리와 이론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왜 거기다 대고 날 보고 왜 까냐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럼 뭐 잘못된 걸 가만히 보고만 있어? 음, 그건 더 비급한 거죠. 어. 이게 참 이렇게 아니 직장이라는 등식을 자꾸 가지고 있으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관이라는 것은 직장이 아니에요. 관이라는 건 직장이 아니야. 직장이 아니고 관이라는 것은 사회의 적응 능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관이라는 것은 세상이 만들어 놓은 규칙과 룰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생활 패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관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인 살아가는 생활 패턴이 뭐예요? 학교를 정상적으로 졸업을 하고, 때가 되면은 자기 밥벌이를 하고, 그리고 또 졸업을 해서 자기 밥벌이를 하고, 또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이세를 남기고, 그리고 노후를 준비하고, 이런 것들이 관이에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아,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구나. 물론 이건 우리나라식의 관입니다. 외국은 또 다르잖아요. 외국은 음, 뭐 미국도 다른 것이고 일본도 다른 것이고 뭐 다른 뭐, 뭐 태국이나 이런 곳은 그들 나름대로 관이 있을 거라고. 그래서 이건 우리나라식의 관이다. 그냥 우리나라식의 관이다. 음? 그래서 근데 이 관이라는 게 자꾸 뭔가 우리 기관이라는 이런 우리가 생각을 흔히 쓰는 단어죠. 쉽게 얘기하면은 음, 관공서의 관, 뭐 기관의 관. 그래서 마치 관이 있어야만 직장을 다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관이 없으면 그럼 직장을 못 다니냐? 못 다니냐가 아니라 다니는 게 껄끄럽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겠습니다. 어, 그럼 관이 있으면은 직장을 잘 다니냐? 아, 꼭 그런 것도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그 단정할 수 없는 거예요. 단정할 수 없는 것이다. 음. 보통 이제 우리가 직장이라는 그는 직장이라는 것은 우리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나의 월급을 확보해서 갈, 안정적으로 다닐 수 있는 공간이란 뜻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돈에 크게 욕심이 없고 그냥 누구나 다니는 그런 이런 직장 같은 데 가서 안정적으로 월급 받고 살고 싶은 사람이 가는 곳이 직장이에요. 그런 것들이 꼭 관과 결부될 수 있다고 할 수가 없다고. 음, 대체로 식상생재가 잘 돼도, 어, 그리고 비견식신이 잘 돼도, 재생관이 잘 돼도, 관생인이 잘 돼도 다 직장 다녀 그냥. 그러면 식상생재가 안 되면 직장을 못 다니나? 왜 다녀? 다닙니다. 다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직장을, 직장을 특히나, 특히나 무관자들은 더더욱 직장을 다녀야 돼. 무관자들은. 왜? 왜? 무관이라는 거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 이 룰 속에 잘 적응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예요. 규칙을 잘 준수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야. 그렇기 때문에 규칙이 잘 정비되어 있는 곳에 가서 보고 배우면서 사회에 적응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무관자들은 제발 직장을 가야 돼. 제발 직장을 가야 돼. 어. 물론 안 가고 싶겠지. 안 가고 싶겠지. 그러면 직장을 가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냐고. 별로 없어요. 요즘에는 다들 내일 하려고 하고 진짜 직구레 많아 월급 받고 가려고 하냐고. 안 가려고 하지 누구나. 하지만 가잖아. 왜? 방법이 그밖에 없거든. 그게 수능했잖아. 왜 직장을 다니겠어? 아침에 진짜 그 새벽에 어? 눈 비비고 일어나서 어? 그 출근 버스, 지하철, 그 지옥철 타고 그걸 간다라는 게 쉬우냐고. 그게.
근데 가잖아. 왜? 그거밖에 방법이 없거든. 그나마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그밖에 없거든. 관이 없으면은 그 선택지를 선택 안 하려고 하는 것이죠, 사실은. 물론 관이 없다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럴 수 있다. 그래서 대체로 그 범위를 벗어나서 뭔가 다른 사업을 해보려고 기웃거리거나 뭔가를 다른 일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 쉽지 않다. 물론 개중에 성공한 사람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쉽지 않다. 왜? 사업은 규칙이 없나? 자영업은 규칙이 없나? 프리랜서는 규칙이 없나? 그 또한 관이다. 사업 잘하는 사람들 관왕한 사람들이에요. 대부분. 사업으로 성공한 사람들 관왕한 사람들이야. 관이 왕이야. 사업이란 그 규칙성 속에서 내가 경영이라는 것들을 만들어놔. 관이라는 건 경영이에요. 사업, 사업주 입장에서는 관이라는 것은 경영이에요. 경영. 회사원 입장에서 관이라는 것은 성실함이에요. 성실함, 성실함. 구멍가게 사장 입장에서 관이라는 것은 손익이에요. 손익, 손익 내는 거야. 그리고 목이기도 합니다. 목. 그 내 자리가 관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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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랜서 입장에서 관이라는 것은 나의 실력이에요. 나의 성실함이라고. 그래서 관이 무너졌다라는 거는 굳이 제도권에 안 가겠다라는 거예요. 관이 없다라는 것들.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제도권에 안 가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안 가는 게 맞냐? 아니야. 가야 돼. 근데 안 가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안 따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라고. 그래서 관 없는 사람들한테는 딱 무조건 직장 가라 그래. 직장 가라. 직장 들어가라. 들어가서 경험을 쌓아라. 경험 쌓고 네가 뭐가 문제인지, 네가 어떻게 이 세상을 어? 응? 헤쳐나가고 어? 저 사람과 나의 차이점은 무엇이며 어떤 장단점을 가지고 윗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나가는지도 배워야 된다. 그런 거 배우지도 않고 난 조직이 싫어요, 나는 음, 직장이 싫어요 하고 가면 당신의 미래는 나 보장할 수 없다. 그래서 더더욱 관이 없는 사람들은 직장을 다녀야 된다. 다녀야 된다. 그래서 단순하게 제가 어그로도 아니고 역설도 아니고 뭐 매일 보는 사주 속에서 항상 제가 느끼고 상담하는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관이 없으니까 너는 직장을 못 다녀. 어, 돌팔이입니다. 미안하지만은 그런 이야기하면 안 돼요. 음, 그 돌팔이야. 돌팔이야. 마치 너 식상이 없으니까 끼가 없어 하는 이야기하고 똑같다. 너 인성이 없으니까 공부 안 해 하고 똑같아. 그런 말은 말이 안 된다. 그런 건 말이 안 된다. 무인성이라도 공부 잘하는 사람 무지하게 많고요. 교수도 많고 석학들도 많습니다. 어. 너는 무죄니까 마누라가 없어. 웃기지 마. 왜 마누라가 없어? 있어. 넌 무죄니까 돈이 없어. 왜 돈이 없어? 왜 있어? 있어. 그 글자가 없다고 해서 그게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 말이 안 되는 소리다. 그 무인성은 그럼 엄마가 없나? 그 엄마 없는 자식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뭐 그럼 이렇게 고아 출신이니까 나 무인성인데? 나 버젓이 우리 엄마 아버지 다 어? 계셨는데? 그러니까 참 그런 단편적인 판단, 단편적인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관이 없는 사람들은 결국은 뭐냐면은 나를 다스리지 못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에 대한 절제력이 부족하다. 나에 대한 부족하다. 뭔가 나를 누군가에게 말을 듣고 내가, 내가 뭔가 양보하고 양보하고 뭔가 참고 견디면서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런 인내력이 부족한 것이다. 그게 관이 없는 거예요. 관이 없는. 그래서 관이 없는 사람은 직장을 안 다닐 가능성이 높다란 이야기지, 직장을 안 다니면 안, 직장을 다닐 수 없다란 뜻이 아니에요. 그거는. 관없는 사람 직장들 열심히 다닙니다. 열심히 다닙니다. 열심히 다닙니다. 음. 특히 비식된 사람들, 비식된 사람들 직장 열심히 다닙니다. 공무원들 얼마나 많은데, 비급시장, 비, 비식된 사람들, 공무원들 얼마나 많은데, 무관, 무관 비식들, 공무원들 천지입니다. 인왕 비약자들, 공기업에 무지하게 많아요. 무관자들. 무지하게 많습니다. 물론 이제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그쪽으로 간 이유는, 이유는 똑같아요. 이유는 똑같아. 일반 직장은 다니기 싫고, 그냥 편하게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간 거예요. <laughs> 쉽게 이야기하면은. 아, 그래서 단순하게 관이 없으니까는 직장이 없다라는 논리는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웃기는 논리다. 웃기는 논리다. 음.
그래서 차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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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제왕하면, 오히려 제왕하면은 직장보다는 독립된 경우가 많죠. 일반적으로 제왕한 경우가 독립된 경우가 많죠. 하지만 그조차도 일정 정도의 직장을 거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제왕이라는 것은, 제왕이라는 것은 나의 개인기를 쌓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예요. 결국은 사업적인 성향으로 가는데, 생각하는데, 어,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가, 이런 사람 같은 경우가, 어, 하나의 전문기관이나 전문성이 강한 곳에서 오랜 기간 동안 꾸준하게 근무를 하면서 자기의 노하우와 실력을 쌓아, 그 다음에 독립해서 자기 사업을 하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 보통 그렇기는 해요. 보통 이제, 음, 우리가 어릴 때부터 나 사업했어, 뭐 이런 사람들이 대체로 뭐 시광하거나 제왕한 사람들이 많기는 합니다. 어, 근데 그런 사람들은 특유의 성실성이 있어요. 시광하거나 제왕한 사람들은, 어, 세상으로부터 독립된 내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세상에 부적응이 아니라, 부적응이 아니라 그냥 나는 내가 독립된, 독립된 자로서 나만의 길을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누구보다 열심히 연구하고 개발하고 자신의 노하우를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사업화시킨 사람들이야. 무관하고는 또 다른 거예요. 물론 그 사람들 무관일 수도 있어요. 있는데 이제 무관만 딱 떼놓고 이야기했을 때 과연 이 사람이 내가 이, 세, 이 세상과 이 조직 속에서 부적응해서 내가 독립된 것이냐, 아니면은 이 험한 세상을 내가 적어도 개척을 해서 살 마인드로 간 것이냐, 그거는 다르다는 이야기지. 음. 그래서 적어도 사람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뭐 팔자라는 것도 똑같은 것이고, 내가, 내가 직장 다니기 싫으니까 사업을 한다? 그런 사람은 사업도 실패해요. 근데 나는 직장보다는 내가 가진 능력을 키워서 최고로 인정받고 싶은 실력자가 되고 싶다. 이건 또 말이 다른 거예요. 적어도 내가 싫어서 뭘 한다가 아니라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신념을 가지고 꾸준히 해나갈 마인드가 있잖아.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 꼭 성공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하지만 대체로 그런 사람들은 그래도 기본은 해요. 물론 그런 사람 중에 자기 목표가 계속 변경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거야 하면서 막 음악 감독한다고 쫓아다니다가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그러다가 또 갑자기 부동산을 쫓아다니다 이거는 답 없어.
결국은 뭔가 회피하거나 뭔가에 적응이 되지 않아서 다른 것으로 간다, 가는 사람들은 결국은 답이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무관에 빗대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사주라는 거는 그 사람의 마인드를 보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한 우물을 열심히 파는 사람치고 그 분야에 대해서 일정 정도 실력이 되어서 올라가지 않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물론, 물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타고난 재능이 부족하면은 못 갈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기본은 하더라. 음, 기본은 하더라. 물론 재능이 뛰어난 사람을 우리가 이길 수는 없어요. 그렇잖아. 차도 타고나기를, 어? 응? 요즘 뭐야? 캐스퍼로 타고난 사람하고 포르쉐로 타고난 사람하고 급 차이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포르, 캐스퍼가 아무리 달려봐야, 어? 응? 포르쉐 꽁무니라도 가겠냐고. 그런 급은 어쩔 수는 없다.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가는 그, 그, 그러니까 이게 노력도, 노력도 팔자인 거예요. 근성도 팔자고, 내 방향을 잡고 꿋꿋하게 가는 흔들리지 않는 것도 팔자다. 팔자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무관이 실패자라는 뜻은 아닙니다. 제 말이. 무관자들도 얼마든지 성공한 사람들 많아요. 다만, 다만 이 무관을 가지고 자꾸 그런 식으로 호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데 휘말리지 마라 라는 조금은 음양적이고 역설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제가 한번 떠드는 겁니다. 떠듭니다. 무관의 장점도 많고, 어, 무관이라고 해서 뭐 직장 못 다니는 법 없어요. 누구도, 누구보다 잘 다니는 직장인들 많고, 무관이라도 사업으로 성공한 사람들 많습니다. 어, 많으니까 거기에 하나에 매몰되지 말라는 이야기. 말라는 이야기. 음. 결국은 우리는 상생으로서 살아가는 겁니다. 무관이, 무관이면 어때? 비겁이 식상을 생각하거나, 식상이 재를 생각하거나, 재가 화관을 생각하거나, 이런 상생 정도 하나만 있어도 적어도 자기 영역에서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두 개가 있으면은 자기 영역에서 인정을 받고 사람들 간의 관계까지도 만들어 나갈 수가 있는 것이다. 그 속에 상극이 있으면은 내가 도전할 수 있는 근성을 가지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관 하나만 가지고 제발 그런 이상한 쪽으로 매도하는 일방적인 이야기를 하지 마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넌 식상이 없으니까 연예인을 연예인 못해. 너는 인생이 없으니까 교수를 못해. 뭐 이런 데 현혹되지 마라. <laughs> 현혹되지 마라. 음, 재가 없으니까 부자가 못돼. 어, 이런 데 현혹되지 마라. 되지 마라. 물론 그 들어가면 좀 더 세분화된 것들이 있기는 해요. 물론 무죄라는 게 뭐 내가 비록 재화를 가지고는 있지만 그런 것들을 내 마음대로 막 처분하거나 할 수 있는 권한에 있어서는 부족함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내 거는 내 건 거예요. 내 재산은 내 재산인 것이고. 그러니까 지나치게 단편적인 것에 얽매여서, 얽매여서 어, 그런 걸로 힘들어하거나 왜곡된 정보에 혼란을 가지지 말라는 뜻입니다. 뜻이에요. 그래서 바깥이 새까맣습니다. 아이고 매, 아이고 매, 새까맣습니다. 음, 오늘도 이렇게 흐리고 우울한 날은 이걸 처음 찍어보는 것 같은데. 음. 어쨌든 뭐 이제 퇴근 시간이라서 제가 퇴근 시간이라서 음, 이 비를 뚫고 또 퇴근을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어, 오늘도 다들 칙칙한 날이지만은 오늘 같은 날은 막걸리에 파전에 막걸리 집에 가서 전이나 구워 먹어야 되겠네. 음, 한잔 하시고 나머지 시간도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끝.